WITNESS Basic Training Course Reference Manual 사 장, 오늘은 사 장 시작하는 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 장에서 그 Logical Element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Logical Element라는 거는 어, 실제로 이와 같은 시뮬레이션 모델이 실행되는 도중에 논리적으로 우리가 특정 변수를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경로를 할당한다든지 하는 것들을 갖다가 어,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시스템이 실행되면은 실질적으로 수많은 이벤트들이 이 안에서 발생됩니다. 그 이벤트라는 건 뭐 파트가 도착한다든지 파트가 다시 또 버퍼에 들어가는다든지 들어가는 순간, 그 다음에 파트가 버퍼를 떠나서 machine으로 나가는 순간, 또 machine에 도착해가지고도 가공이 시작되는 순간, 끝나는 순간, 다시 shipping되는 순간, 파트가 또한 작업자가 이렇게 할당되는 순간, 해지되는 순간, 이런 다양한 어떤 그런 이벤트들이 발생되는데, 이런 이벤트가 발생될 적마다 우리가 거기에 관련된 로직을 집어넣어 가지고 제어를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특정 변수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테스트를 위한 integer 변수를 갖다 하나 생성하죠. 이 이름을 우리는 test value라고 제가 한번 이름을 붙여보겠습니다. Test value integer 값이고요. 그 다음에 이 값을 좀 크게 여러분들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크게 글씨를 한번 해보죠. 이런 식으로 굵게. 자, 이렇게 해놓고 이 변수 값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바꾸느냐, 이 test value라는 것을 갖다가 test value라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마지막으로 파트가, 아, 맨 처음에 뛰어들어올 때 해볼까요? 파트가 시스템 안으로 뛰어들어오는 순간에, 뛰어들어오는 순간에 이 값을 일씩 한번 증가시켜 보겠습니다. 그래서 파트가 뛰어들어온다 이거죠. 액션은 create, 이 액션이라는 이런 버튼이 있는데 요거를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은 edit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다가 우리가 아까 변수로 설정한 test value는 test value 플러스 이다 해가지고 값을 일씩 증가시키는 거죠. 그래서 하나가 뛰어들어올 적마다 값이 하나씩 증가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것을 한번 실행을 시켜보죠. 자, 값이 계속 증가가 되죠. 이와 같이, 이와 같이 특정 변수 값을 갖다가 변경시키는 작업을, 물론 파트가 지금까지 몇 개 떼들어왔는지는 파트의 statistics만 봐도 사천팔백구십사 개 들어왔다 이렇게 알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특정 변수에다가 그걸 갖다가 등록해서 꼭 뭐 뛰어들어오고 나간 것뿐이 아니라 우리가 별도로 counting을 한다든지 필요한 경우에 이런 작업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런 작업을 아무 곳에서나 막 하는 것이 아니고 이와 같이 액션이라고 표시된, 즉 액션은 create, 액션은 leave, 또는 어, 버퍼에도 보면은 버퍼에 액션은 input, 액션은 output 해가지고 버퍼에 파트가 뛰어들어오는 순간, 또 버퍼에서 파트가 뛰어나가는 순간, 이럴 때 액션을 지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액션을 지정할 수 있는 곳에다가 한번 다 같이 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액션은 create에서 일을 증가시키고요. 카피. 또 파트가 뛰어나갈 때도 증가시킬 수 있죠. 자, 파트는 들어올 때, 나갈 때가 있겠고요. 또 버퍼 같은 경우에는 버퍼에도 마찬가지로 뛰어 들어올 때, 그리고 뛰어나갈 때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버퍼가 delay 버퍼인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minimum delay가 있다면 minimum이 시간이 도착, 아, 달성되는 상황, 즉 최소 십 분이면 십 분이 딱 됐다 그랬을 때 무슨 액션을 취할 것이냐, 그리고 또 max는 max일 때 어떤 것을 갖다가 어떤 액션을 취할 것이냐, 이런 것들도 각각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achine인 경우에는 어, 좀 더 상세한데 파트가 machine에 도착하는 순간 액션은 input입니다. 이때 특정 액션을 수행할 수 있고요. 변수값을 일 증가시키는 걸 지금 저희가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클이 시작되는 순간, 도착해가지고 액션은 스타트, 사이클이 시작되는 순간에 그런 것을 수행할 수 있고요. 우리가 이런 액션을 지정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사이클이 끝나는 순간, 그 순간에도 지정이 가능하고, 그리고 파트가 이 machine을 떠나가는 순간, 자, 이때도 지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어떤 그 작업자가 이쪽에 할당이 돼가지고 일을 한다, 막 작업자가 할당이 돼가지고 일을 한다 했을 때는 이거 labor rule에 가시면은 작업자가 할당되는 순간 allocate labor 해가지고 이 순간에도 되고, 작업자가 일을 마치고 해지가 되는 순간이 있겠죠. 이 machine에서부터 어, 종속되지 않고 이때도 그와 같은 액션을 갖다 우리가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setup이나 breakdown에서도 조정이 가능한데요. Setup에서도 setup이 시작되는 순간 action start 해가지고 setup이 시작되는 순간에도 특정 액션을 수행할 수가 있겠고, 시작되는 순간이 있으면 끝나는 순간도 있겠죠. Setup을 종료하는 순간에도 이런 특정 액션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Breakdown에서도 breakdown이 일어난다면 breakdown이 여기에 시작되는 순간, 그리고 breakdown이 끝나는 순간이 있겠죠. 그래서 action on repair는 repair가 끝나는 순간. 그 다음에 어, 아웃풋에서 action on output이 있는데, 이거는 음, breakdown으로 인해 가지고 파트가 이제 수리가 됐을 경우는 여기서 특별히 스크랩 처리를 하거나 혹은 뭐 정상적으로 처리하거나 여러 가지 그 옵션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action on output 해가지고 어, 이와 같이 특정 액션을 갖다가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 이와 같은 액션이 어떻게 수행되는지 한번 보죠. 자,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파트가 여러 개가 들어오면 각각 서로 변수를 건드리니까 파트가 한 개만 들어오게 maximum allowable을 갖다가 일 하나로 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배운 게 뭐 있습니까? 특정 변수의 값을 tracing하기 위해 가지고는 모델 메뉴에서 watch에 가면은 여기 지금 변수가 하나밖에 등록이 안 돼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여러 개의 변수가 쭉 이렇게 나타나는데 우리는 test value의 값을 갖다가 watch 계속 tracing하면서 보겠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한 다음에 밑에서 여기 watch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게 이걸 누르면은 어, 파일로다가 write 하겠느냐, 그럴 필요는 없고 그냥 보겠다 뭐 하고 이걸 한번 실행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스텝으로다 하나하나 실행시키면요. 자, 이벤트가 발생하면서 이 값의 변화를 갖다가 보여줍니다. 자, 보시면은 영, 시간이 여기 시간이 나오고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는지가 나타나죠. 자, 조금 있으니까 시간은 영인데 test value 값이 일로다가 일로다가 설정됐다. 왜, 왜 그러냐? Action on create. 파트 공공일이 create 됐기 때문에 action on create에서 요거는 왜? 파트 공공일의 action on create에서 test value 값이 일로 설정이 됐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test value 값이 이로 설정이 됐는데 왜 그러냐면 버퍼에 버퍼 공공일에 버퍼 공공일에 파트가 뛰어들어왔기 때문이다.
다음으로는 값이 삼으로 설정이 됐는데 어, 버퍼 공공일에서 파트가 뛰어나갔기 때문입니다. 자, machine 공공일에 파트가 뛰어들어갔기 때문이다. 자, 액션은 start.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이클이 시작됐기 때문에 값이 하나 또 오로 다 증가가 됐죠. 이와 같이 계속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는 test value set to six, 육 번인데 액션은 allocate labor cycle for machine 공공일 해가지고 작업자가 여기가 할당이 딱 되면서 또 일이 증가가 된 겁니다. 자, 그래서 machine 공공일이 busy 상태, 즉 일을 시작한 것이 작업자도 할당되고, 그 다음에 계속 진행하면 칠, 그 다음에 팔로 되는데 이번에는 작업자가 해지됐다. 그 다음에 어, 값이 구로 바뀌었는데 machine에서 파트가 뛰어나오는 순간이죠. 그리고 조금 지나면은 십으로 바뀌었는데 action on leave for part 공공일 해가지고 파트가 시스템 밖으로 뛰어나갔다. 이런 식으로다가 어, 계속 저희가 이제 이벤트가 없으니까 이렇게 됩니다만 한 개밖에 못 들어오게 해가지고 각각의 그 이벤트가 각각의 이벤트가 이와 같이 각 단계를 거치면서 특정 변수 값들을 갖다가 이렇게 계속 조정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액션이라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이와 같이 변수값을 조정할 수도 있겠고 또 다양한 function들을 배울 텐데 그런 시스템에서 지원하는 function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어, 논리적으로 아니면 뭐 수, 수학적으로 계산해야 될 것들을 이런 상황에서 여기다 기술해 가지고 어, 적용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논리적인 것들을 좀 더 어, 구문들을 배운 다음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액션이 무엇이다. 가장 기본적으로 액션이 있는데 이런 각각의 part element의 액션 버튼 안에서 그런 것들을 수행한다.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런 액션들은 그렇다면 그런 이런 액션 버튼에서만 수행되느냐? 그건 아니고요. 시스템이 처음 시작할 때 뭘 하느냐면은 Initialize action 해가지고 모델 메뉴에서 Initialize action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다 아까와 같이 초기값들, 특정 변수를 초기화한다거나 아니면 특정 변수의 어떤 값을 할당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갖다가 기술을 하게 되면 time zero에서 시스템이 시작, 실행이 시작되기 전에 영인 상태에서 우선 이런 것들을 쭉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각각의 element 안에 보면은 액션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액션 탭을 누르게 되면은 Initialize action, User action, Property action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도 Initialize action에서 그와 같은 작업들을 갖다가 수행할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버퍼나 machine의 경우도 그와 같이 액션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그 logical한 어떤 그 구문들을 집어넣어서 이 시스템을 갖다가 제어하고 어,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어, 사 장 들어와가지고 이제부터는 이제 logical한 어떤 그런 구문들을 갖다가 직접 적용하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 pull, push 뭐 이런 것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 어떤 변수값도 조정하면서 그런 사례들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